꽃게요? 아, 저도 예전에 어렸을 때 이제 아버지랑 개펄에 가서 게를 잡곤 했었죠. 근데 저는 게가 징그러워서. 어휴. 어, 뭐야? 너야? 너희들이야? 이 미친놈들이 무슨 랜스보다 더 세지, 나무까지가. 엘더 스크롤에 진흙게요? 저 엘더 스크롤 아직 진흙게 못 봤습니다. <laughs> 엘더 스크롤을 최근에 시작해서, 아이 그거 막 모드 같은 거 막 깔아야 되잖아요. 그거 안 깔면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게 뭐냐, 타격감이나 그런 게 너무 없으니까. 그런데 최근에 제가 이제 엘더 스크롤을 딱 깔아서 모드를 갖다가 이제 막 활, 막 소리 패치, 막 전투 패치 이런 걸 다 해가지고 전투 타격감 패치 이런 거, 그런 걸 하니까 그제서야 재밌더라고요. 네, 개도 벌레잖아요. 걔 갑각류. 제가 그래서 별로 새우랑 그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개를. 징그러워서. 단지 그 이유로. 네, 스카이림은, 아, 근데 저는 이제, 저도 이제 외모를 어떻게 좀 해보려고 모드를 깔긴 깔았는데, <laughs> 깔고서 그 모드를 까니까 이제 캐릭터 꾸미기가 귀찮아서, 네, 그냥 바닐라로 하고 있습니다. 외모는. 아, 어차피 등짝밖에 못 건데, 그거 굳이 예뻐야 돼요? 개야, 개야! 안 돼! 우! 아파요! 아파요! 그리고 이제 모드가, 아, 너무 많으니까, 뭐, 요거, 이 모드를 깔기 전에는 이 모드가 필요합니다. 뭐, 저 모드를 깔기 전에는 저 모드가 필요합니다. 뭐, 말이 많아, 왜 이렇게? 저는 그걸 이제 안 좋아해서 그런 거를. 일단 너희들만 좀 와봐라. 소울 내 거 찾기 전에. 너희들은 잡고 가야겠다, 내가. 이 새끼가 어디서 싸코키를 갖다가 혼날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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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야! 단단해, 돼지야. 굉장히 단단해. 가지마. 그 누구한테 또 빌어. 그 하느님한테 또 빌어보지 왜? 살려달라고. 넌 죽었어. 넌 죽은 목숨이야. 넌 끝났어. 넌 패배자야.
그나저나 그 꽃게랑 있던 곳에 내 소울이 있을 텐데. 소울이. 에이! 어이, 깜짝이야. 어디서 또 이렇게 오셨어요? 내가 그렇게 좋았어요? 야, 이리 와봐라. 사다리요? 니가 니 자식을 죽였어! 넌 나쁜 새끼야! 요즘, 아동 폭력, 그런 게, 아동학대 이런 게 얼마나 문제가 되고 있는 사회인데. 니가 니 자식을 죽였어. 넌 쓰레기야, 넌 쓰레기야, 넌 쓰레기라고! 뭐라고? 개새끼라고! 아, 빠야! 따! 아, 귀여워. 아, 잠깐만. 아이, 귀여워. 에 징그러워, 사실. 많이 징그러워요, 사실. 하르페 쓰레기 옷! 빨리 간다, 빨리 간다, 내 소울! 그리고 못 먹은 아이템 먹고. 아! 아, 아까 그 암령유저 때문에 대체 게임이 얼마나 느려진 거야. 그래, 그렇게 엄마 찾아라. 빠른데? 뭐가 그렇게 억울해서 날 그렇게 안 하려 그랬어요? 그거 성추행범인 거 아세요? 손은 빨개가지고. 와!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안 잘못했어! 마치 이것은 범죄자들 같지. 아! 아! 그 법정 앞에 가서는 눈물, 콧물 질질 짜면서 출소하고 나니까, 아이고, 니까짓 게 참, 잘도 그랬으다. 그러네. 마치 범죄자와 같다 할 수 있지, 세세전환은.
저 눈 빨간 애들은 이제 심면에 잠식된 아이들입니다. 제가 설명을 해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저거 안 잡겠습니다. 아니다, 저거 좋은 거 줄지도 모르니까. 아, 안 잡아, 안 잡아. 지금 2만 소리나 있다. 위험하다. 하르페 전기. 우! 빠르다, 빨라. 불법 문화커 쳐받았던 게 다운 상태가 무적이 아니라는 거요? 어휴, 씨, 불법하면 진짜 피똥 싸겠는데요, 저. 야, 너 카라니 팬이 광팬이냐? 왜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언제 어디서 당당하게 걸으세요, 이렇게? 와, 잘 굴러. 어렸을 때 태권도 좀 다녔나봐. 맨날 태권도 학원에서 구르기나 시켰는데. 아! 이야, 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자라찬찬. 사람 접해기 딱 좋은 나이인데. 와우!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아우! 낙사요? 제가 그 꼼수를 몰라서 저는 지금. 자, 나야! 죽어라! 벌레 같은 것. 좋아, 집에 가라. 야, 많이 준다. 적어도 다 먹고 올게요. 싹 다 먹고 올게요. 맞다, 여기 원펀치 버섯. 아, 그거는 팔라딘 성체지 참. 이게 뭐지? 야, 전사들이 잠든 곳. 아, 별거 아니구나. 저기서 아이템 먹으려면은 여기죠. 그거 좋은 거 준다는 소문이 있던데. 소문 듣고 찾아갑시다. 좋은 거군. 굉장히 좋은 거죠. 사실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아, 저 처형자의 대도 저거 못 먹고 그냥 갈 뻔했네요. 여기 팔라딘 성체 찍고 가겠습니다. 오, 손가락에 불나요! 땄! 야, 발광의 주의. 추천해주겠어. 더러운 것. 아, 22,000 소울 쓸어 가겠습니다. 이제 누나를 또 만날 수 있어요.
30초 정지요? 아, 그 버퍼가 좀 심한가 보네요. 아, 이게 다 이제 제 인터넷 문제 아니겠습니까? 다음에 진짜 꼭 KT로. 네.
Welcome.
KT가 업로드 속도가 빨라서 이제 방송이 원활해지죠.
Very well, then take it.
언젠간 꼭 KT로 바꾸겠습니다.
Manifestations of
아, 이거 다 써? 아까운데?
elucidated by
하나만. 아, 30초 채팅 정지요?
Farewell, Ashen.
그거 이제 30초 채팅 정지 같은 거 여기 안 뜨네요. 제 BJ가 볼 수 있게. 그런 거 뜨면은 제가 아, 버퍼 안 걸려요? 다행이다.
It was neat.
근데 이제 그 뭐지? 아, 떠요? 이거 어찌하면 좋단 말이오. 저기 요분 아직도 안 오셨네? 저기 제가 지금 뭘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까먹었네요. 죄송합니다. 아, 얘기를 하려던 게 아니라 내가 뭘 하려고 그랬는데? 강화하려고 그랬나? 잘했다. 깊은 곳에 로자리아를 섬기거라. 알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자, 일단 누나한테서 레벨업 한 번만 더.
Welcome. Very well, then take.
생명력? 생명력 찍겠습니다.
Farewell, Ashley.
근데 이룩 은근 괜찮네요. 요렇게 입는 거. 요것만 좀 뺄까? 아, 이거 빼니까 너무, 너무 심심한데? 역시 이거 입는 게 나아. 그리고 다시 팔란의 성체로. 아니다, 책형의 숲에서 바로 노예로 가면 되나? 야남 가고 싶다 세트요? 아, 들켰네. 아, 진짜 블러드본 너무 하고 싶어요. 아, 블러드본 넘나 하고 싶은 것. 아, 더러운 것. 아, 돈은 있는데, 아, 쓰지를 못해서. 통장에는 몇백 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제 돈이 아니라 거의 부모님 돈이죠. 제가 번 돈이 거의 없으니까. 그래서 함부로 쓰질 못하겠습니다. 아, 정말 사고 싶다. 블본. 아, 꿈만 같다. 여기 잠겨있잖아, 여기도. 블본 2요? 근데 프롬에서 다크소울 같은 게임 안 만든다고 공언을 딱 박아버리지 않았나요? 당분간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레이트 클럽 이것도 그냥 놓치고 갈 뻔했네? 돌아가라. 이미 갔는데 어떡하냐? 원펀치 버섯은 팔란의 성체가 확실하니까 여기 근처에 이제 건물들을 뒤져봐야 되는데.
여기 아니죠? 꽃게 온다 또! 날 왜 이렇게 좋아해, 친구야. 난 너 별로 안 좋아하는데. 못생겼어. 아! 거품 문다! 아, 진짜! 비투어 퍼프? 저건 또 뭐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너 어딨어? 야, 야, 야! 아, 잔불 썼는데, 잔불 썼으니까 침입했겠지? 잠깐만, 잠깐만, 친구야. 우리 여기 좀 정리 좀 하고 싸우자, 우리. 이대로 싸우면 내가 너무 불리하잖아. 잠깐만, 잠깐만. 자, 똥, 침! 저 개새끼 봐라. 저 매너 없는 거 봐라. 아, 좀 있어봐! 어! 아, 미친놈아! 개새끼까지 지랄이네? 아, 좀 있어봐! 넌 뭐야, 좀 집에 가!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기다려 보랬지, 내가! 아, 페이페이도 모르는 더러운 것들 진짜! 야, 야, 야! 제가 팔란의 파수꾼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이건데, 이 새끼들은 양심이라는 게 없어요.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이리와. 넌 죽었다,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고, 이제. 너 내 친구 올 거야? 미친놈이 스트리트 파이터 하세요? <laughs> 좀 가, 집에. 아, 일단. 자, <laughs> 어떻게 할래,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자, 열심히 응원할게. 잘 해봐. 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야, 아저씨, 뭐세요? 너 뭐하는 분이시길래 그렇게 파이팅을 갖다가 미치셨나? 저 진짜 특이하게, 너 에스트 왜 마셔? 양심이 없네. 파이터가 아니었어. 진정한 파이터가 아니었어, 너는. 야, 그거 마시지 마! 야! 나도 안 마시고 있는데 나쁜 것이 그만 마시지? 왜 또 마셔보시지? 진짜 마시네? 실망이 크다. 그렇지! 아! 어! 저 팔란무부잖아. 어딜 또 가실라고, 어딜 도망가.
어딜 또 그렇게 도망을 가세요? 아! 미친놈아! 그만해! 죽어, 그냥! 그냥 죽어! 죽으면 편해! 빨리 뒤져, 그냥! 어, 안 가. 응, 안 가. 너도 마셨으니까 나도 마실 거야. 무슨 닉네임이 퍼프 더 매직 드래곤도 아니고 암령이 하나 더 왔네? 야야야야야야! 뭐야, 왜 버그야? 넌 또 왜 안 맞아? 야, 내가 도와줄게. 너 근데 닉네임이 좀 더럽다. 너 일로 와봐. 얘기 좀 하자. 오빠, 우리 얘기 좀 해. 오빠, 나한테 왜 그랬어? 간밤에 나한테 왜 그랬어? 아, 진짜 그만해. 아, 저 쓸모없는 것. 장난감 기차가 직직 떠나간다. 과자와 사탕을 싣고서 건너방에 있는 우리 아기한테 갖다 주러 갑니다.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 가만히 있어봐. 나 내 친구 한 명 더 불렀다니까 딱 기다리고 있어. 와! 딱 기다리고 있어. 기다려, 기다리라고. 아! 이 새끼가. 아, 너 뭐세요? 핑 존나 튀잖아. 그 핑 갖다가 왜 침입을 하고 지랄이세요? 남의 게임을 망치려고. 와! 아이, 진짜 미친놈 아니야. <laughs> 왜 저래? 저 미친놈이 지들끼리 싸우네 이젠. 청령 애시드원이 소환되었습니다. 야야야야, 니네 야야, 불리해지니까 바로 싸우는 거 봐라 쟤네. 어? 야, 니네 지금 보이스 챗을 하고 있는 거야 뭐? 야야야야 야! 아, 진짜 이 참매미 같은 것들. 야, 이 새끼야, 응원하지 말고 싸워. <laughs> 응원할 생각하지 말고 싸울 생각을 해야지. 한심한 놈이 이게 뒤잡기 당하고 있네.
따야! 그렇지, 한놈 가고! 거지 같은 새끼. 너 일로와! 일로와! 다음은 네 차례다! 일로와, 어디가, 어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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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셔? 그것도 마신다, 더러운 놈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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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니 마셨지? 나도 마신다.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 가시냐고. 어디 가시냐고. 왜 안 맞아? 아, 뭐요, 씨발, 하나도 안 맞잖아. 자, 그 만세 부르고, 야, 이게 뒤잡기라고? 야, 이게 왜 뒤잡기야? 근데 데미지는 안 들어오네? 뭐지? 집에 가. 이게 뒤잡기 안 돼? 야, 너 중국인이니? 왜 이렇게 핑이 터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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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예? 야, 이 새끼야. 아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핑 터지면 들어오지를 말던가. 에? 다 안 맞네? 뭐야, 버그요? 아니, 뭐 핵 쓰시나? 지들끼리 아주 그냥 잘 노시는구만. 나만 빼고 지들끼리 잘 데미지 들어가. 나만 빼고. 어. 야, 내가 호스트인데 니네끼리 너만 노는 거 아니냐? 어? 야, 나 되게 소외감 느낀다. 나 되게 소외감 느껴. 오빠, 나한테 왜 그랬어?